본 채널은 로또 구입을 조장하는 방송이 아닙니다. 과소비를 지양하고 현명하게 소액으로만 즐기시기를 꼭 당부드리며 채널의 로또 분석 내용은 참고 자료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또 공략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로또 공략 채널에서는 과거의 패턴과 흐름은 일정 부분 반복된다라는 가정하에 누적된 로또 당첨 번호의 통계, 기술적 분석을 통해 매주 예상 번호 20개와 제외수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 자료들이 매번 당첨 번호로 출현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내가 로또 번호 선택을 함에 있어 나름대로의 합리적인 판단 기준과 선택 기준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1138회차 영상부터 커뮤니티에서 안내해드렸듯이 회차별 분석 영상과 예상수, 제외수를 기본 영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회차별 분석에서는 최근의 당첨 번호부터 번호별 출현, 회기별 흐름 등을 참고하여 일정한 패턴, 규칙이 5회 이상 발생했을 때 차회차 분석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립니다. 로또 공략 채널에서 100% 정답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데이터에 기반한 자료 분석으로 왜 이 번호를 선택하는지에 대한 막연함과 궁금증의 합리적 판단 기준을 제공해드릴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과 데이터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긍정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끝자리 동번 회차의 당첨 번호와 이어지는 흐름, 직전 회차의 5회차별 로테이션 흐름, 34번이 출현하였을 때 흐름 등 3개의 챕터로 구성하여 일정한 패턴과 규칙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5회 이상 동일한 흐름이 반복되고 유지된다면 일정한 패턴이 있다고 판단하여 여러분들께 참고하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립니다. 시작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1139회차의 직전 회차인 1138회차부터 10회차 간격의 동회차에 대한 회차별 분석을 통해 이어지는 회차의 흐름과 패턴을 분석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10회기 분석과는 다른 분석 방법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화면의 표를 보시면 1038회부터 10회차 간격의 회차와 이어지는 회차의 흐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번 구와 보너스볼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회차의 후보수는 5번 구에서 보너스볼을 차감한 값의 본인값과 플러스 1, 마이너스 1 값이 되겠습니다. 화면의 표에 포인트를 주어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측의 후보수는 각 회차별 후보수 공식을 대입하여 구한 값으로서 조금 더 쉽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표기해 놓았습니다.
일부 회차를 살펴보겠습니다. 1038회차의 5번 9 37에서 보너스볼 2를 차감한 값인 35에 플러스 1 값으로 36번이 이어지는 회차에 출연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1058회차입니다. 5번 9 32에서 보너스볼 42를 차감한 값은 음수 10이지만 절대값으로 변환하면 본인값 10을 포함 9번과 11번이 후보수로 추출되며 이어지는 1059회차에서 본인값인 10이 출연해 주었습니다. 최근 직전 회차인 1128회차입니다. 5번 9 28에서 보너스볼 45를 차감한 값은 음수 17이지만 절대값으로 변환하면 본인값 17을 포함 16번과 18번이 후보수로 추출되며 이어지는 1129회차에서 본인값인 17번이 출연해 주었습니다. 비록 1088회차에서 흐름이 한번 깨지지만 총 10회차의 흐름 중 9번의 흐름에서 후보수 공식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가올 1139회차에서 5번 9와 보너스볼 관계에서 추출한 후보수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챕터에서는 5회귀별 로테이션 흐름 분석을 통해 이어지는 회차에서 어떠한 특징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후보수 추출보다는 주요 흐름에 대한 부분을 체크포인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1088회차부터 1138회차까지 5회차 간격의 흐름과 이어지는 회차에 대한 표이며 총 11회차 중 1138회차를 제외하고 10회차의 분석을 통해 1139회차의 흐름을 예측하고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입니다. 1088회부터 1133회차까지 이어지는 10회차 동안 10번대의 초구 출현이 8회로 높은 출현 빈도를 보이며 1138회차 역시 14번이 초구로 출현해주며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0번대의 초구 출현이란 단번대가 멸한 회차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1088회차에 이어지는 1089회차를 보시면 단번대 4번이 출현해주며 1088회차의 단번대 멸구간을 해소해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앞에서 확인한 10번대 출현 흐름과 동일하게 총 10회차 중 8번의 회차에서 이어지는 흐름의 단번대가 출현해주며 높은 출현 빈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회차인 1139회차에서도 단번대의 출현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특징입니다. 앞에서와 동일한 최근 회차의 직전 5회차 간격으로 총 10회차의 흐름표입니다. 5회기 회차에 이어지는 회차에서 번호대별 쏠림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 번호 쏠림으로 인한 멸구간이 존재할 수 있다는 뜻과 동일합니다. 직전 5회차를 살펴보면 번호 쏠림으로 인한 멸구간이 최소 1개에서 2개까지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1139회차의 단번대 출현을 예상해보며 번호 쏠림으로 인한 멸구간이 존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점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번으로 34번이 출현하였을 때 흐름을 분석해보고 일정한 패턴과 규칙을 찾아보겠습니다. 34번이 당첨번호로 출현했던 회차와 이어지는 회차의 흐름표입니다. 34번이 출현한 이후 차회차의 후보수는 7의 배수가 되겠습니다. 다음의 표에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1097회차부터 34번이 당번으로 출현했던 10회차와 이어지는 회차에 대한 흐름표입니다. 1097회차입니다. 34번이 당번으로 3번구에 출현해 주었고 이어지는 회차에서 후보수 중 21번이 출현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1129회차입니다. 34번이 당번으로 출현해 주었고 이어지는 회차에서 후보수 중 21번과 28번이 이어지는 회차에 출현해 주었습니다. 위와 같은 패턴은 1097회차부터 최근 회차의 직전인 1133회차까지 동일한 흐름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후보수 7의 배수 중 7부터 28번까지의 출현 흐름이 좋은 편이며 이 중에서도 14번과 21번의 출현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흐름을 보았을 때 이어지는 1139회차에서도 후보수인 7의 배수의 출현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끝자리 동번 회차에 이어지는 흐름과 5회귀 로테이션 흐름, 34번이 출현했을 때의 흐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1139회차의 좋은 결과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가올 행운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